팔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감염 확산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오늘부터 사태가 안정되는 그날까지 모든 모임을 비대면 온라인으로 전환합니다. 새벽 기도회를 가정에서 예배로 드리실 때 도움을 드리기 위해 날마다 영상이 제작될 예정입니다. 지금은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할 수 없는 비상시기입니다. 이럴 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주님과 대면하며 날마다 말씀으로 큰 은혜 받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이백팔십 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팔월 삼십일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삼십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팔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삼십구 장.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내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마음의 빗장을 풀었을 때입니다. 마음의 빗장이란 마음의 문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할 때도 있고 닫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향하는 마음의 문은 활짝 열어야 하지만 죄와 악에 대한 마음의 문은 굳게 닫아야 합니다. 마음의 빗장이 풀렸다는 것은 굳게 닫아야 하는 마음의 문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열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의 빗장이 풀리지 않도록 잘 지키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바로 마음을 지키는 것에 있다고 가르쳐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마음의 빗장이 언제 그리고 왜 풀리는지 깨달아 마음을 잘 지키실 수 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본문 일 절은 그때 바벨론 왕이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함을 듣고 사신을 보내 축하의 글과 예물을 보낸 사건을 설명합니다. 바벨론과 유다는 국력에 있어 비교가 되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당시 가장 강력한 나라는 앗수르였지만 바벨론은 앗수르와 세력을 겨눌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바벨론 왕이 변방의 작은 나라였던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에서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 편지와 엄청난 예물을 보냈다는 것은 남유다에게는 믿기지 않은 사건이었고 당시 국제사회가 깜짝 놀랄 만한 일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 일로 매우 기뻐하게 됩니다. 그 기쁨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흥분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모든 것을 바벨론 사신들에게 전부 다 보여줍니다. 보물 창고에 있는 은과 금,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 무기고에 있는 무기들과 궁전과 나라의 살림 모두를 보여주었습니다. 성경은 보여주지 않은 것이 없을 정도로 전부 다 보여주었다고 설명합니다. 우리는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히스기야가 왜 이렇게까지 한 것인지 어렵지 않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히스기야의 마음에는 우리도 바벨론만큼 저력이 있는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강력했던 앗수르는 유다를 무시했지만 바벨론은 히스기야가 병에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해주며 손을 잡으니 바벨론에게 우리는 약해 보여도 전혀 그렇지 않다고, 우리가 얼마나 저력이 있는 나라인지 아냐고, 우리는 결코 얕잡아 볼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고 과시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도 빠짐없이 나라의 전체를 바벨론에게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히스기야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존재인지 묵상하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나라 유다의 왕이었습니다. 왕은 나라의 모든 백성이 인정하고 부러워하는 존재였습니다. 막강한 힘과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히스기야는 바벨론의 왕이 자신을 인정해주자 기쁨과 흥분을 주체하지 못하고 마음의 빗장을 푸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마음의 빗장이 풀리자 나라의 왕이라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경거망동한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며 마음을 지키기 가장 위험할 때가 힘들고 어려운 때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가장 어렵고 힘들고 위험한 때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때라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고난이 닥칠 때 우리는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쁘고 즐거울 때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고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하게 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보게 됩니다. 기쁘고 행복할 때 오히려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를 떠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보게 됩니다. 히스기야를 보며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쁘고 즐거울 때 더욱 겸손해져서 모든 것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찾고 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 왕을 찾아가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또 어디서 왔는지 물어봅니다. 히스기야는 그들과 무슨 대화를 나누었는지를 숨기며 처음에는 원방, 곧 먼 땅에서 왔다고 대답한 후에는 그들이 바빌론에서 왔다고 설명합니다. 선지자를 향한 왕의 불편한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외국의 사신을 접견하는 일은 왕의 일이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 물어보는 선지자를 향해 불편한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선지자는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는지 한 번 더 물어보았고 왕은 모든 것을 다 보여주었다고, 보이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고 당당하게 대답합니다. 왕이 선지자에게 무엇을 물어보기 위해 선지자를 찾는 경우가 아니라면 선지자가 먼저 왕을 찾아간 대부분의 경우는 왕의 잘못을 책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을 찾아온 선지자 앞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무엇을 잘못했는지 반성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선지자를 향해 불편한 심정을 드러내며 자신의 행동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돌아보는 기회로 삼지 않았습니다. 바벨론 사신들로 인해 흥분된 히스기야의 마음이 아직도 가라앉지 않았고 여전히 흥분된 것처럼 나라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준 자신의 행동을 당당하게 선지자에게 고백합니다.
선지자가 세 번이나 히스기야에게 질문한 이유는 그 내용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은 없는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 모든 기회를 흥분된 마음으로 인해 놓치게 됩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지 않는 그 마음으로 인해 기회를 놓치게 된 것입니다. 선지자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선포합니다. 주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의 말씀을 왕에게 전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어리석은 행동, 죄악된 행동으로 인해 심판의 날이 이를 것을 말씀하십니다. 왕궁에 있는 모든 소유와 조상들로부터 지금까지 물려받아 쌓아놓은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옮겨져 남을 것이 하나도 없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또 히스기야의 아들들 가운데 몇 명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될 것이고 왕궁의 환관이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합니다. 히스기야는 바벨론 사신을 통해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이 자신을 인정해주고 손을 잡아준 것에 대해 흥분하며 바벨론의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히스기야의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바벨론에게 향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가 의지한 바벨론은 배반의 칼이 되어 배신의 칼이 되어 그의 목을 겨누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보여주며 자랑했던 왕궁의 보물과 무기고의 모든 무기들은 히스기야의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든든히 여겼던 것들이었습니다. 그의 아들들은 바라만 보아도 든든한 후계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한순간에 사라지게 하시는 것을 통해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섬겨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주님의 심판의 말씀에 대한 히스기야의 반응은 놀랍습니다. 선지자에게 당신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좋다고 고백합니다. 좋다는 것은 히브리어 톱으로 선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선하신 말씀이요 좋은 말씀이라는 것을 히스기야는 고백합니다. 히스기야의 고백은 주님을 향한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회개하는 회개의 고백이었으며 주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심에 대한 믿음의 반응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마지막으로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을 것을 고백합니다. 히스기야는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주님의 치유를 경험하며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은 앗수르로부터 구원과 보호를 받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비록 자신의 어리석음과 죄악으로 인해 모든 것을 다 바벨론에 빼앗기고 아들들도 바벨론의 종으로 끌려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 지켜주시고 그 나라를 보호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 말씀을 이루어주실 하나님께 평안과 구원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와 어리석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지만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평안과 구원을 구하는 히스기야를 보며 우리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받아야 했지만 우리를 위해 평안과 구원을 구하시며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히스기야를 보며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으로 평안을 얻게 됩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해 구원을 얻게 됩니다. 비록 여전히 코로나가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주님을 믿는 것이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시대를 살고 있을지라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붙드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주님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